안녕, 내 이름은 샛별. 오늘도 퍼니 고등학교에 간다. 그럼 가볼까? 쑥쑥. 나는 간다. 학교로 못 가겠다. 집을 부셨어. 이사 가야겠다. <laughs> 나는 초능력자. 나는 초능력자인데. 안녕, 초능력자. 슥. 헤, 됐다. 1학년 2반 샛별. 쓱쓱. 자, 그럼 오늘도 아픈 척을 하고 조퇴를 해야겠다. 연필 하나에 챙기고. 아이고, 안 올라가지잖아. 앉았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그래. 더더더더더 공부, 공부, 공부의 힘. 자, 그럼 조퇴를 해볼까? <coughs> 선생님, 저 갑자기 열이 나고 배가 아파요. 그래, 샛별아, 조퇴하렴. 네, 안녕히 계세요. 뭐야. 그래, 조퇴 성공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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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학교는 역시 제일 싫은 곳이지. 헛, 헛, 헛. 자, 1초 전에. 자, 1초. 자, 아까 내가 지금 부셨었지? 자, 이사를 했다. 이사를 방금 했다. 바로 이 집으로 말이다. 뭐, 집 이것도 그렇지만, 이것도 다 집이, 어디 보자. 침대는 있을라나? 없으면 색칠을 해야지. 아, 뭐 이따구 집이 다 있어. <laughs> 사기당했어, 이 집. 그치? 난 침대 3개가 좋아.
몰라, 짜증나. 응, 절로 가 있어. 난 좀 잘 거니까. 네, 여러분, 오늘도 샛별에 재미없는 상황도 잘 보셨어요? 그래도 재밌었으면 다행이었네요. 자, 그럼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 눌러주시고 시간 또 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하루하루 꿀잼 영상 하나씩 더 추가해서 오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안녕.